재물운을 막아버리는 금지된 집안 색상 세 가지. 첫 번째, 지나치게 어두운 검은색. 검은색은 깊은 에너지를 상징하지만 집안에 너무 많이 사용하면 어두운 기운이 쌓여 재물운이 정체되거나 막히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. 특히 거실이나 현관처럼 기운의 흐름이 중요한 공간에서는 밝은 색상으로 균형을 맞추는 것이 좋습니다. 두 번째, 재물운을 빼앗는 회색. 회색은 중립적인 색상처럼 보이지만 풍수에서는 에너지를 흩어지게 하는 색으로 여겨집니다. 집안의 회색이 과도하게 사용되면 재물운뿐만 아니라 가정의 화목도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금전을 흩뜨리는 붉은색. 붉은색은 열정을 상징하지만 풍수적으로는 금전을 소모하게 하는 색상으로 해석됩니다. 특히 재물이 모이는 공간인 부엌이나 서재에서 붉은색을 많이 사용하면 지출이 늘어나고 재물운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.